라면 먹고 가면 안 돼? 혹시 답답하니? <laughs> 딱 세 개 양을 내가 물을 넣네. 맛있겠다. 너무 맛있겠는데?
와, 진짜 맛있겠다.
미쳤다.
세상에나. 잠깐만. 진짜 게리야. 아, 평소에 무슨 음식 제일 좋아하시나요?
저는 그 확실히 고기 좋아해서 고기 종류로 많이 먹고 빨리 덜어야 될 것 같지.
아니야? 그러니까, 그지?
그치? 뭔가 국물이 약간 어 끄자 끄자 끄자.
좀 끌까?
어 잠깐만 내가 줄게.
오, 라면 덜어주는 변우석 실존. <laughs> 그 핵폭타정.
혹시 꼬들면 괜찮나?
좋아요.
아, 와 미쳤다.
진짜 맛있겠다. 세상에나.
이건 아닌데? 감당할 수 있겠어?
아, 안 될 것 같은데? 잘 들 수 있어?
이게 불안하니?
어. 라면인데. 오. 라면 흘리는 변, 오, 라면 흘렸는데 그냥 먹는 변우석 실존.
잘 먹겠습니다.
아.
진짜 잘 끓였어. 어때 어때? <laughs> 나 됐지? 안 먹은지? 그 이후로 지금 처음이야? 나 때문에 미안하다고 해야 되는 거야? 내가 감사함을 받아야 되는 거야? 고마워. 아씨, 내가 그거 생각을 못하고 말해가지고.